모든 것을 함께 하시겠소.
예.
TVN에서 새로 시작된 드라마 원경 1, 2화가 지난주 방영되었습니다. 19금 드라마로 제작되어서 방영 전부터 아주 뜨거운 관심을 받았죠. 태종과 원경왕후가 왕위에 오른 후 궁중에서 잠자리를 하는 모습이 아주 뜨겁고 거침없이 표현되었는데요. 많은 시청자들이 깜짝 놀랐다는 소감들을 남겨놓았습니다. 더 글로리에서 혜정 역할을 맡았던 차주영이 원경왕후로 나옵니다. 또 영화 설계자 넷플릭스 드라마 블랙의 신부에 나왔던 이현욱은 태종 이방원으로 분해서 몸을 사리지 않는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연기가 압권입니다. 25년 새해 반드시 본방 사수해야 할 드라마로 이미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왜 지는지조차 모르면서 어찌 싸움을 하시오?
내 이름을 아시오?
이방원 유생 아닙니까?
조선 초기 태종 이방원과 원경왕후 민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왕과 왕비의 관계를 넘어 사랑과 권력 그리고 비극이 교차하는 치열한 생존기였습니다. 귀족의 딸에서 왕후가 되었다가 자신의 친정이 멸족을 당하는 순간까지 맛봐야 했던 원경왕후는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살다가 간 비운의 여인입니다. 그러나 이 둘의 시작은 너무도 풋풋했고 아름다웠습니다.
늘 보면 뭐랄까 사람이 너무 긴장해 있어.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방원과 원경왕후 민씨는 서로에게 강렬하게 끌렸습니다. 이방원은 자신을 지탱해줄 정치적 동반자를 찾고 있었고 고려 귀족인 민씨는 혼란스러운 고려 말의 세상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세울 수 있는 사람을 원했습니다.
그대의 마음은 어떤 건지.
그게 왜 궁금하신 건지요?
내 마음이 자꾸 그쪽을 향해 흐르는 것 같아서.
그 둘의 만남은 운명이었고 민씨는 자신의 총명함과 정치적 감각으로 이방원을 북돋우며 그를 왕으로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대를 잃고 세상 얻는다 한들 내게 무슨 소용이겠소.
홀로 서게 하지 않겠습니다.
이방원은 민씨를 보면서 당차고 대범한 저 여인을 내가 갖고 싶다. 꼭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둘은 불같이 끓어오르는 사랑을 합니다. 고려 시대에는 결혼을 하면 처가살이를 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원은 원경왕후 민씨의 집에서 6년간 살면서 권문세가인 처가를 등에 업고 뛰어난 지략을 가진 민씨의 현명한 결단력 등의 도움을 받아 두 번의 왕자의 난을 일으켜 왕이 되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왕이 되기 위해 형제들을 죽여야 했던 이방원은 얼마나 혼란스러웠겠습니까? 그가 흔들릴 때마다 민씨는 강력하게 붙잡아 주며 지지하여 끝내 왕으로 만들어내죠. 그토록 꿈꾸던 일을 이루어낸 두 사람, 영원히 행복할 것 같은 그들의 삶에 차츰 균열이 일어납니다. 그들의 관계는 점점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방원은 왕으로서의 정통성을 끊임없이 의심받아 괴로웠고 또 검문세가인 처가의 도움을 받았다는 부채의식과 열등의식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원경왕후 민씨의 강렬한 존재감이 그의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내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정치적으로도 강력한 민씨 가문과 연합해 조선의 권력을 뒤흔들 만큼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이방원은 민씨 가문을 견제하기 시작했고 민씨 가문의 힘이 자신의 왕권을 위협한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방원은 민씨 왕후와의 균열을 메우기는커녕 후궁을 들이며 갈등을 키웠습니다. 그는 원경 왕후의 시녀들에게 손을 뻗쳤고 그들 중 일부는 그의 후궁이 되어 아이를 낳았습니다. 후궁의 수는 점점 늘어나 나중에는 18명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욕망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외척 세력과 원경 왕후의 권위를 약화시키기 위한 정치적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원경 왕후와 이방원의 관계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었고 원경 왕후는 점점 더 이방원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태조 이성계와의 갈등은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이성계는 자신의 다른 아들들을 다 죽인 이방원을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방원과 원경왕후에게 지옥을 맛보게 해주리라고 다짐하는 이성계의 모습은 처절할 정도로 분노와 슬픔에 차 있습니다. 배우 이성민은 태조 이성계 그 자체였습니다. 과거에 급제할 정도로 영민했던 이방원은 태조 이성계가 신임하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 아들이었기에 그의 왕위 찬탈에 더할 수 없는 실망을 느끼게 됩니다. 둘의 관계는 부자지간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적대적으로 흘러갔다고 합니다. 다만 드라마에서는 이성계가 이방원에게 자객을 보내고 또 죽일 방도를 모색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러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드라마적 상상력을 극적으로 표현하여서 더욱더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잊으셨습니까?
이 나라에서 나는 왕이고 그대는 이제 나의 신하요.
이건 부부간의 일입니다.
추후에는 원경왕후의 두 동생 민무휼과 민무회가 태종의 눈 밖에 나 유배를 가게 되고 이후 역모죄로 몰려서 결국 자결을 명받게 됩니다. 아버지인 민제가 병으로 죽고 곧이어 두 남동생까지 죽임을 당하게 되자 원경왕후와 이방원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되어 버립니다. 민씨 형제들의 죽음은 단순히 가문의 쇠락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원경왕후에게 있어서는 자신이 사랑했던 남편이자 정치적 동반자인 태종 이방원을 잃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남동생 두 명이 더 죽으면서 가문은 멸족되다시피 합니다.
내 너를 궐에서 쫓아낼 것이다.
중전이냐?
원경왕후는 이러한 모든 사건을 지켜보며 점점 더 고립됩니다. 그녀는 자신의 형제와 가문을 잃었고 남편과의 관계는 더 이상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빠집니다.
제가 오랜 시간 알던 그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대비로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며 조용히 궁에서 여생을 보내기로 결심합니다. 말년에는 병약한 상태로 시름시름 앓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곁을 끝까지 지킨 사람은 태종 이방원이었다고 합니다. 병석에서 그들은 서로 무슨 이야기를 주고받았을지 궁금해집니다.
그것을 되돌려 놓을 것이다.
아니 되옵니다!
태상왕을 추포하라.
그들의 관계는 사랑에서 시작해 정치적 동맹, 그리고 치열한 갈등으로 변모되며 서로 실망과 상처만을 남깁니다. 민씨 가문은 이 모든 과정에서 권력을 잃고 조선 정치의 중심에서 완전히 멀어졌습니다. 원경왕후와 민씨 가문의 희생을 통해 태종 이방원은 강력한 왕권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랑과 권력의 중심에 섰던 인물이었지만 동시에 그로 인해 가장 커다란 아픔을 겪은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조선 초기의 권력이 인간관계를 얼마나 처참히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녀가 보여준 강인함과 지략은 여전히 역사의 한 페이지에 강렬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매주 월화 저녁 8시 50분 TVN에서 방영됩니다.